이렇게. 이거 내가 너 엉덩이를 만지면 너가 느끼는 그 감정이야.
아, 요즘 수아가 자꾸 사람 많은 데서 엉덩이 만지고 막 그래요. 제가 사람 많은 데서 만지지 말랬는데. <laughs>
아 진짜 사람 없는 데에서 만져라고 자꾸. 더 변태 아니에요? 더 은밀한 데에서 둘만 있을 때 만지는.
아니, 그게 아니야. 이렇게 근데 이렇게 만지면은. <laughs> 자제 누구예요? 와.
어, 반갑다 얘.
어?
어. 지금 옷이 잔뜩 화가 났네.
나 진짜 우리 멤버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 어. 그러니까. 오늘 어땠어요, 여러분? 대전 오니까 좋죠? 그 대전 와서 좋고, 대전인 분들 와도 봐서 좋고, 진짜. 아? 아, 맞아. 이렇게 많은 분들 보니까 되게 좋네요. 가연이는 인형공주네, 인형공주.
어, 포토타임인가요?
어, 저희가 이 <laughs> 이벤트를 할 건데, 폴라로이드 이벤트를 할 건데, 추첨을 통해서 세 명, 세 분께 드릴 거예요.
오! 오!
어, 어떤 추첨을 할 거냐면, 여기에 번호표가 있는데, 번호표를 뽑아서 드릴게요. 어. <laughs> 뽑, 뽑을까요?
네.
첫 번째 누가 뽑죠? 제가 뽑을까요?
무서워.
<laughs> 귀엽네.
아, 그래서 번호표를 다 물은 거야?
너도 삐니냐? 나도 삐니 찾았다.
이진? 어, 나, 나 얼굴 아는데? 어, 저기 계신다. <laughs> 축하드려요. 순번이 일 번이네요. 맞아. 어, 이거 신기하다. 나 이거 처음 봐. 증정식 있겠습니다. 빰, 빠바바바바. 함께요, 아따 마마. 사진 어딨어요, 사진? 누가, 누가 드리는 거죠? 유현이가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아니, 뻘쭘하게 서 계셨잖아. <laughs> 여기서 얼마나 뻘, 뻘쭘하셨으면 온 멤버들.
자, 그 다음. 뽑고 싶은 사람.
네. 자야.
그래.
얼어도, 아, 얼어도, 야. <laughs> 오, 칠십이 번 전동열 씨.
오.
Come on, come on, baby.
Baby, baby, baby. 안 계시나요?
어? 뭐야?
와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갔어요?
자.
안 받는 거예요? 안 받는 거예요? 아니면 가신 거예요?
어? 가셨어요? 아.
구십사 번 윤상명.
오.
어,
맞아, 맞아.
어, 아, 그러면, 어, 드릴만 합니다. 드릴만 합니다, 여러분. 와.
아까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, 왜, 왜?
아까.
아,
마마마마마마.
그래.
그래?
오.
이십 번 강진우?
오.
오, 빠바바바바바 함께해요 아따마마.
벨롬 대리네.
어, 옷 갈아입으셨네요. <laughs> 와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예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<laughs> 와, 야, 너 왜 이렇게 가벼운 척. 네. 어, 네, 여러분 오늘 정말 즐거웠고요. 안녕. <laughs> 정말 해맑게 손을 흔들어 주시네요. 오늘 정말 즐거웠고, 어, 가는 길 조심해서 가요. 알았죠?
안녕.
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맛있는 거 먹어요.
백! 안녕. 안녕. 고마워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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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마이크는 어디 갔어?